네, 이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크게 별 의미는 없는 얘기고요. 네. 뭐 조사 결과가 나와 있네요. 자, 모든 뭐, 뭐 거기도 크게 의미 있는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모든 연령대에서 업무 만족도가 인적 만족, 업무 만족도보다 인적 만족도가 높다 되겠네요. 어, 높은 거 맞고요, 높고요, 높고요, 높고요. 어, 맞겠고요. 업무 만족도가 높은 지방청일수록 인적 만족도도 높다 했는데요. 자, 업무 만족도가 높은 곳일수록 지방청 여기 있고요. 자, 이럴 때는요, 이런 거는 순위를 어, 그냥 세워두는 게 제일 편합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. 자, 그러면요, 업무 만족도 일, 이, 어, 삼, 사 되겠네요. 어, 굳이 따지면 뭐 사, 오로 해도 괜찮겠고요. 네. 딱 본다면요, 근데 바로 여기서 어, 호남청이 충청청보다 업무 만족도가 높은데 어, 인적 만족도는 높지가 않죠. 그러므로 바로 틀렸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 번 되겠고요. 자, 여기서 뭐 하나만 더 이야기해보자면요. 만약 음, 이 두 가지가 없었을 경우에는 이게 어떻게 되느냐. 자, 이때는요, 이쪽도 마찬가지, 이때도 마찬가지로 동남청보다 동북청이 더 높은데 업무 만족도는 높은데 인적 만족도가 높지가 않으니까 어, 이게 때문에 틀렸습니다. 근데 만약 이게 반대라면요. 인적 만족도가 높은 지방청일수록 업무 만족도가 높다 했다면요. 그때는요, 어, 둘 다 인적 만족도가 경인청이 높은데 어, 업무 만족도도 둘 다 높으니까 그때는 어, 맞는 보기라고 판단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어, 같은 게 있을 때는 어, 역수를, 역을 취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 보겠고요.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응답, 응답자 연령대가 높을수록 둘 다 높다 했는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죠. 이거는요, 순위를 세워도 되지만 그거보다는 연령대가 순서대로 나와 있으니까 그냥 보면 되겠네요. 연령대가 높을수록 높다고 했는데요. 높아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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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요. 높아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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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요. 그러면 삼 번도 맞았고요. 자, 업무 만족도, 인적 만족도, 시설 만족도의 합이 가장 큰 지방청은 경인청이 되는데요. 어, 이거는 앞에서 이 번에서 써먹었던 게 의미가 있죠. 자, 업무 만족도 일 위, 인적 만족도 일 위고요. 보니까 시설 만족도도 일 위입니다. 뭐 공동 일 위긴 하지만 일 위죠. 자, 세 개가 다 일 등이니까 당연히 합이 가장 큰 지방청 경인청 맞겠네요. 그 다음에 남자 응답자보다 여자 응답자가 많다 했는데 뭐 민경채에서 어, 이런 보기가 나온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. 이제 뭐 가중평균에 관한 보기인데요. 뭐 헷갈렸더라도 아마 뭐 이 번을 어, 틀린 걸 판단했다면 오 번을 잘 몰라도 이 번을 정답으로 체크를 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한번 확인을 한다면요. 음, 네. 확인을 해본다면요. 자, 남자는요. 어, 일단 뭔가 나온 부분은 여기밖에 없습니다. 관련돼서 나올 부분은요. 그럼 여기나, 한번 여기나요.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남자는 사 점 공칠이고요. 여자는 사 점 일오입니다. 근데 평균은 얼마인가요? 평균이라고 할 수 있죠. 전체니까요. 사 점 일이가 나왔죠. 자, 차이가 영 점 영삼이고요. 이쪽은 영 점 영오네요. 자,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뭐, 뭐 평균 점수 내는 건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. 그리고 이 시험 자체도 어쨌든 어, 언어, 자료, 상황 세 과목이니까 뭐 평균 점수는 쉽게 내보셨을 겁니다. 자, 만약요, 두 개만 있다고 치면요. 자, 하나는 칠십 점, 하나는 팔십 점, 그렇다면 평균은 칠십오 점 나오죠. 중 하나 가운데, 정 가운데. 근데 만약 세 개가 있다고 치면요. 두 개가 칠십 점, 하나가 팔십 점이라면 평균은 칠십삼 점 삼삼삼삼 되겠죠. 자, 왜 그런가요? 그냥 쉽게 생각해서 칠십 점 쪽이 숫자가 더 많으니까요. 그러니까 평균을 냈을 때 칠십삼 점 삼에 가까워진 거죠. 자, 이쪽도 마찬가지로 생각해 본다면요. 자, 두 가지를 평균 냈는데 이쪽에 더 가깝네요. 왜 그럴까요? 이것도 똑같이 본다면요. 사 점 일오 쪽이 사람이 많으니까, 사 점 일오 쪽이 더 개체수가 많으니까 그런 겁니다. 네. 사 점 일오 쪽이요. 그러므로 사 점 공칠보다 사 점 일오 쪽이 더 사람이 많은데 사 점 일오가 뭐냐? 여자네요. 그러므로 남, 남자 응답자보다 여자 응답자가 맞다, 많다? 맞다고 판단이 가능합니다. 네. 이걸 다시 한번 잘 보시면서 한번 어, 이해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네, 여기까지 뭐 하겠습니다. 네, 문제 이십이 번의 정답 이 번이었습니다.